카모마일은 부드러우면서도 편안하고 강하지는 않지만 깊은 향이 납니다. 차가 우러난 색깔도 아주 얇은 노란색이어서 역시 느낌이 편안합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정서를 안정시키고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효과를 가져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좋은 차로 추천됩니다. 당연히 카페인은 없습니다. 생리통 완화 및 월경주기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하는 데도 유용합니다. 태양인에 해당하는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에 잘 맞는 기호식품이 별로 없다 보니 해외에서 잘 알려진 차로 카모마일과 루이보스티가 태양인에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수음체질에도 좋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면증 치료에 좋다 보니 이태리에서 카모마일은 아침에는 절대 안 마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꼭 수면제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태양인에게 카모마일은 정서를 안정시킬 뿐더러 피로회복에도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카모마일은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이 있어 피부염증, 여드름, 습진, 건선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허브티로서 뿐만 아니라 카모마일 오일이나 카모마일 추출물이 포함된 화장품, 비누, 미용용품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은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특히 국화과 식물 알레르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임신 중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특정 약물, 혈액 희석제 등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므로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